안녕하세요, 양감독입니다. 제가 오늘은 와이퍼를 갈아볼 건데요. 가시죠. 자, 아주 간단한 일, 이, 삼 단계만 기억하시면 되는데, 근데 문제점. 자, 일 번 첫 번째부터 문제점이 발생합니다. 이 와이퍼를 이렇게 올리려고 그러면 여기 보닛에 닿아서, 이렇게 보닛에 닿아서 막 보닛이 까지고 안 올라가는 이런 불상사가 생깁니다. 자, 지금은 시동이 걸린 상태입니다. 그래서 와이퍼를 올리는 방법은 시동이 걸린 것부터 시작을 하셔야 돼요. 자, 그럼 시동을 일단 꺼줍니다. 끄자마자 자, 이렇게 삼 초만 있으면 와이퍼가 딱 올라가요. 자, 이렇게 와이퍼를 올려주셨다면 이제 이 단계. 아, 모두 와이퍼가 똑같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요런 장치가 하나 있어요. 요걸 제껴주세요. 이 상태로 와이퍼를 이렇게 내려주시면 되는데, 이 상태로 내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열면 여기 고리가 하나 있어요. 이 고리를 제낀 상태에서 내려주시면 슥, 슥, 이 단계 끝. 자, 이렇게 탈착이 됐는데요. 이거 와이퍼예요. 그럼 이제 삼 단계. 요거를 새로 끼워주면 됩니다. 제끼고, 끼우고, 밀고, 닫아요. 빠! 이게 새 거라서 조금 뻑뻑하네요. 그리고 제 차 기존에 있었던 와이퍼랑 약간 차이점이 있는데, 요 밑에 누르는 레버가 이 친구는 없어요. 그리고 이 빨간 고무는 그냥 쑥 빼주시면 됩니다. 끝! 자, 이렇게 아주 쉽게 일, 이, 삼 단계로 와이퍼를 교체하셨다면 이제 내려주셔야 되잖아요. 이거 가르쳐드리는 게 사실 의미가 없어요. 시동 걸고, 자, 이렇게 오늘 아주 쉽게 일, 이, 삼 단계로 와이퍼 가는 법을 배워보셨는데요. 어때요? 너무 쉽죠? 예! <laughs> 네, 그래서 이렇게 와이퍼를 직접 갈아보시면 좋겠습니다. 저는 요거를 다이소에서 오천 원에 샀어요.
개당?
그렇죠. 근데 이천 원짜리도 있었어요.
어.
내 차에 투자하는 마음으로 삼천 원을 이제 투자를 했죠. 거금.
근데 사-, 이 순정 부품은 이만 원이 넘더라고요. 그래서 제 와이퍼는 제가 잘 보관하고 있다가 다음에는 고무만 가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어.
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세요. 안녕!